안녕하세요, 쭈언니예요. 제가 오늘은 양모인형이면서 양모인형 같지 않은 양모인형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시바를 만들어 봤어요. 이쪽은 양모로 만든 거고 이쪽은 양모 털 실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말 신기한 게 엄청 금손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대충 만들 수 있어요. 사실 저도 처음 만들어 봐서 엄청 잘 만든 게 아니거든요. 근데 이렇게 귀여운 시바 만들어졌죠? 그럼 이번 시간에는 쭈머니랑 같이 폼폼 시바를 만들어봐요. 그럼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제가 신기한 DIY 제품을 가져왔는데요. 바로 폼폼으로 만드는 시바예요. 요새 폼폼이 핫하던데 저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럼 상자를 열어볼게요. 먼저 꽤 퀄리티 높은 설명서 2개가 들어있고요. 흰색 실, 황토색 실, 베이지색 실, 연갈색 실, 회색 실, 그리고 검정 양모와 흰색 양모가 들어있고요. 실과 검정 눈 두 쌍이 들어있어요. 왜 눈이 두 쌍이 들어있냐면 이 패키지 자체가 시바 두 마리를 만들 수 있는 패키지거든요. 그럼 이렇게 상자에 있는 건 다 꺼내봤고요. 상자에는 없지만 만드는데 필요한 물품을 소개할게요. 스펀지 작업판, 55mm 폼폼 메이커. 근데 저는 55mm짜리가 없어서 45mm짜리 폼폼 메이커를 준비했고요. 1구 바늘과 5구 바늘, 가위를 준비해 주셔야 돼요. 그럼 시작할게요. 자, 설명서가 두껍게 두 개씩이나 들어있는데요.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설명서는 도안과 얼굴 그리기 전까지 설명이 돼 있고 완성 사진까지 있어요. 두 번째 설명서는 얼굴 그리기부터 귀 심는 것까지 설명이 돼 있어요. 퀄리티는 좋지만 생각보다 보기 불편하고 어려운 것 같아요. 폼폼 메이커는 원래 55mm를 사용해야 되는데 제가 아까 45mm를 사용할 거라고 했어요. 왜냐면 저는 이것보다 큰 게 65mm밖에 없는데 이것 보세요. 너무 커요. 너무 커서 그냥 45mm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만약 이거 보고 따라 하시는 분이 있으면 꼭 55mm짜리로 작업해주세요. 첫 번째 설명서에 이렇게 도안이 있는데요. 꼭 이만큼의 양으로 감아줘야 되는 것 같아요. 가지고 있는 폼폼메이커가 작아서 조금 어려울 것 같기도 한데요. 그래도 해볼게요. 먼저 황토색 실을 꺼내서 감아줄 건데요. 폼폼메이커 사용하는 방법은 예전에 제가 설명을 했었는데 다시 설명할게요. 이렇게 두 개의 날개를 잡고 열어주세요. 양쪽을 다 열어주고 감아주는 거예요. 저도 한번 도안에 맞춰 감아볼 건데요. 감는 건 도안 보고 하면 되니까 빠르게 지나갈게요.
와, 다 감았는데 제가 45mm를 쓴 게 잘못한 것 같아요. 실이 너무 빡빡하게 감기고 도안만큼 감기지도 않았어요. 여러분들은 꼭 55mm를 따로 사서 사용하시기를 추천할게요. 그래도 일단 했으니까 잘라볼게요. 요 날개 중앙을 잘라줘야 되는데요. 가지고 있는 어떤 가위든 사용하셔도 돼요. 이제 조금씩 빠르게 잘라줄게요. 다 잘랐으면 이제 실을 이 사이에 넣고 최대한 꽁꽁 묶어줘야 돼요. 제가 예전에 한번 해봤는데 이때 헐겁게 묶으면 실이 다 빠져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폼폼 메이커를 분리시키면 됩니다. 아니, 제가 좀 잘못 분리했나봐요. 모양이 난리가 났어요. 이제 난리난 폼폼을 가위로 미용시켜 줄 거예요. 자, 이렇게 미용시키니까 동그란 폼폼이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이 폼폼에 코를 만들어 줄 건데요. 만들어진 폼폼인 실을 반 정도 잡아서 앞쪽으로 모아 1구 바늘로 찔러줄 거예요. 이게 양모인형 만들 때랑은 다르게 좀 더 오래 찔러줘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생각보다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럼 반쪽 남은 털을 다시 잘라서 폼폼처럼 정리를 해줄게요.
이렇게 잘라주니까 털 모양이 다시 살아났죠? 이제 눈을 붙여줘 볼게요. 눈을 붙였으면 코를 붙여야겠죠? 코는 검정 양모를 사용할 건데요. 사진을 보니까 코가 엄청 커요. 저도 코를 엄청 크게 붙여줘 볼게요. 좀 코가 너무 큰가요? 큰 것 같죠? 코가 좀 큰 것 같지만 완성하면 다를 수 있으니까 이제 빨리 입을 심어볼게요. 검정 양모 얇게 비벼서 빠르게 심어보겠습니다. 아이라인도 그려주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귀를 만들어줄 건데요. 이게 귀 만드는 법이 조금 신기해요. 여기 들어있던 두꺼운 종이가 버리는 종인 줄 알았는데 쓰는 종이었어요. 귀가 만들어질 만큼 이 종이에 실을 감아줘야 되는데요. 황토색 양모를 두꺼운 종이에 감아줘 볼게요. 자, 이렇게 감았으면요. 이게 되게 신기한 게 감겨진 상태로 펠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살살 옆으로 찔러서 이렇게 펠팅을 해줄게요. 근데 이게 되게 오래 걸려요. 그래서 황토색 양모가 있으신 분들은 오구 바늘로 작업판에서 양모 인형 만들듯이 펠팅해주는 게 훨씬 빠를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됐으면 잘라서 두 개의 조각으로 만들어주고요. 귀 모양대로 잘라줄게요. 그럼 이제 흰색 양모를 조금 펠팅해서 귀랑 연결해주면 돼요.
짠! 시바 완성! 아, 조금 뚱뚱한 시바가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 설명서에 보니까 이걸 브로치에 달아서 가방에 달 수도 있고 키링을 연결해서 키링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정말 살짝 뚱뚱한 시바지만 매력 있는 아이지 않나요? 짠! 이렇게 폼폼 시바 만들어 봤어요. 어때요? 폼폼 시바 조금 만들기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안 어려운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않나요? 근데 제가 만들어 봤을 때는 양모 인형을 만드는 것보단 조금 더 쉬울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사용한 키트에는 이런 강아지를 두 마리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쭈언니도 한번 더 연습해 보려고요. 그럼 쭈언니는 여기서 인사드리고요. 폼폼 시바가 귀여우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쭈언니가 다음 시간에 어떤 귀여운 인형을 만들었으면 좋겠는지 아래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